안녕하세요. 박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공회의소 자격검정 사이트에 게재되어 있는 1급 엑셀 예제 문제 중 B유형에 관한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타 작업에 대한 풀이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에 업로드해둔 작업 파일과 문제지를 활용하여 먼저 작업하신 후 강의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1번 차트 문제부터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1번 데이터 원본 선택은 서울, 대전, 대구, 부산 계열이 그림과 같이 표시가 될 수 있도록 범위 항목의 계열 이름을 수정하시오. 자, 화면상에 들어있는 차트 봐주시게 되면 범위 항목 값이 1, 2, 3, 4 숫자로 표기가 되어져 있잖아요. 자, 데이터의 범위를 수정할 때 사용하는 건 상단 차트 디자인 탭에 들어있는 데이터 선택 메뉴예요. 자, 클릭해 주시게 되면 대화 상자가 따로 뜨게 될 거고요. 자, 범위 항목 계열 일일이 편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거 잡고 편집 버튼 눌러주시고 계열 이름 자리에 서울이라고 직접 쓰셔도 좋고 보이는 서울을 찍으셔도 좋아요. 자, 확인. 자, 바로 반영이 됐죠? 같은 방식으로 부산까지 쭉 이어가시면 됩니다. 자, 2번 잡아 편집 누르고 계열 이름은 이번엔 대전 확인. 3번 잡고 편집, 계열 이름은 대구 확인. 자, 4번 잡고 편집, 계열 이름은 부산 확인 해주시면 1번 해결이 되시는 거겠고요. 동그라미 2번 차트 제목을 추가하여 B의 2번 셀과 연동하고 차트 영역의 글꼴 크기를 13으로 설정해 달래요. 자, 차트에 없는 거 집어넣는 건 항상 디자인 탭 맨 앞이에요. 차트 요소 추가, 그 중에서도 차트 제목을 위에 넣어줄 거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차트를 잡고 상단 수식 입력줄에 클릭, 커서 삽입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퀄 똑같이 쓰겠다. 보이는 B의 2번 셀 제하고 찍어주시는데 엔터를 쳐야 마무리입니다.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차트 영역이면 바깥쪽 영역을 말합니다. 자, 마우스 가져다 대시면 말풍선 뜨니까 보시면서 확인하세요. 자, 선택해 주시고 우리 항상 글꼴 관련된 건 홈탭 쓰기로 했습니다. 자, 13포인트로 동일하게 적용해 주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수치값이 살짝 변경이 되게 될 겁니다. 동그라미 3번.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하고 그림 영역에 미세효과 회색 강조 3 도형 스타일을 적용하래요. 차트 종류 바꾸는 것도 디자인 탭이었어요. 차트 종류 변경, 꺾은 선형 중에서 네 번째 거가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이에요.
말풍선 달리니까요. 자, 보시고 적용해 주시고요. 이어서 안쪽 영역이 그림만 봐도 그림 영역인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상단 서식을 가시게 되면 도형 스타일 밑으로 두 번 내려가는 화살표 눌러주시게 되면 펼쳐지죠. 자, 그중 회색 네 번째 스타일이 미세효과 회색 강조 3입니다. 자, 보시고 적용해 주시게 되면 3번 해결되시는 거겠고, 4번 세로축 값의 최소값은 4, 최대값은 6으로 설정하고요. 기본 주 세로 눈금선을 표시하래요. 자, 일단 왼쪽에 해당하는 주 세로축을 잡고 더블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오른쪽에 축 서식 대화 상자가 따로 뜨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언급한 값들만 변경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최소값 자리에 숫자 4 적어주시고요. 최대값 자리에다가는 숫자 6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나머진 언급된 게 없기 때문에 자, 기본 유지해 주시면 되는 거겠고, 이어서 기본 주 세로 눈금선이 지금 저희 화면은 없죠. 자, 없는 거 넣어주는 건 항상 디자인 탭 맨 앞입니다. 차트 요소 추가, 그 중에서도 눈금선 기본 주 세로로 넣겠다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어서 5번이에요. 차트 영역의 테두리 스타일은 둥근 모서리, 그림자는 안쪽 가운데를 적용하래요. 자, 바깥쪽 차트 영역 선택해 주시면 자, 오른쪽 대화 상자가 차트 영역 서식 대화 상자로 변경이 될 겁니다. 자, 페인트 통해 테두리 켜주시게 되면 둥근 모서리 지정하실 수 있고요. 자, 효과 탭에 그림자 켜주시게 되면 미리 설정해서 안쪽 가운데 형식에 해당하는 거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라는 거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교재 안에 들어있는 그림과 다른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그림도 문제이기 때문에 변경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왼쪽 세로축을 봐주시게 되면 지금 표시 형식이 맞지 않아요. 자, 선택해 주시고, 자, 축 서식 대화 상자 변경됐을 때, 자, 마지막 축 옵션을 가시게 되면 표시 형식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범주를 일반이 아닌 숫자로 바꿔주시고, 자, 자릿수, 숫자 자릿수에 숫자 1을 적어주시게 되면, 자, 문제에서 보여지는 모양과 동일하게 변경이 되게 될 겁니다. 자릿수 맞춰지는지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어서 지금 보시면 범위 항목의 표식의 모양이 다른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심지어 색도 달라요. 그죠? 이 부분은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다르기 때문에 발생하는 차이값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보실 때는 절대 이런 일이 없을 거예요. 자, 색깔이라든가 이런 것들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은 굳이 바꾸지 않으셔도 돼요. 단순하게 표식만 다른 것이 아니라 색상도 다른데 정확한 RGB 값을 알기 어렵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2번 매크로 진행하겠습니다. 동그라미 1번. 자, 다음 영역에 대하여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설정하는 서식 적용 매크로를 생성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입니다. 양수일 때 파란색으로 기호 없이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까지 표시하고, 음수일 때 빨강색으로 기호 없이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까지 표시하고, 0일 때 검정색으로 기호만 표시를 해라. 자, 양수, 음수, 0 나왔잖아요. 자, 그럼 당연히 영역별 형식 지정을 하는 형태의 문항이 되겠네요. 두 번째 화살표, 개발도구 삽입 양식 컨트롤 단추를 동일 시트 B의 2번 C의 3번 셀 영역에 생성한 후 텍스트를 서식 적용으로 입력하고 단추를 클릭하면 서식 적용 매크로가 실행될 수 있도록 설정하시오. 자, 시작은 항상 매크로는 도형부터 만듭니다. 자, 개발도구 탭에 삽입, 양식 컨트롤 맨 처음에 들어있는 단추를 B의 2번부터 C의 3번 Alt키 안 누르시면 이쁘게 안 만들어져요. 자, Alt키 꼭 사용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기록을 눌러야 매크로 이름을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매크로 이름은 문제에서 서식 적용이라고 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서식 적용 동일하게 입력해 주시고요. 자, 저장 위치가 현재 통합 문서가 맞는지는 눈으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확인을 누르는 순간부터 작업 진행해 주시는 거예요. 자, 시작은 F열 전체 범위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은 컨트롤 1번 대화상자 띄워줄게요. 자, 사용자 지정입니다. 자, 기존의 거 다 지워버리신 상태에서 자, 일단 첫 번째 양수구역입니다. 자, 그때는 파랑 색깔로 표기가 되길 원했어요. 자, 네모 가로 사이에 자, 파랑이라고 색깔 조건 먼저 넣어주시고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까지만 딱 표시가 되길 원했기 때문에 0,0으로 서식 적용해 주시고요. 영역 구분은 세미콜론이에요. 자, 이번에는 음수구역이죠. 자, 그땐 빨강색으로 마찬가지 소수 한 자리까지 표시가 되길 원했습니다. 0,0 작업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0일 때는 검정색이니까 색깔 괄호는 넣으실 필요가 없겠고요. 자, 쌍따옴표 사이에다가 자, 미음 한자키 이용해서 자, 까만색 동그라미에 해당하는 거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주시면 더 설정할 게 없습니다. 자, 그대로 확인해 주시게 되면 적용되는 거 확인되시죠? 자, 얼른 마무리하러 갈까요? 상단 개발 도구에 기록 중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은요. 자, 도형을 마우스 오른쪽으로 잡습니다. 텍스트 편집할게요. 자, 글자는 문제에서 서식 적용이라고 하자 그랬고, 자, 다시 한 번 더 마우스 오른쪽으로 도형을 잡아 매크로 지정합니다. 자, 서식 적용에 해당하는 거 정확하게 선택 적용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어 동그라미 2번이에요. 자, 같은 영역에 대해서 이번에는 표시 형식을 일반으로 적용하는 서식 해제 매크로를 생성하시오 했어요. 첫 번째 화살표, 개발도구 삽입 양식 컨트롤의 단추를 동일 시트 E의 2번 셀부터 F의 3번 셀 영역에 생성한 후 텍스트를 서식 해제라고 입력하고 단추를 클릭하면 서식 해제 매크로가 실행이 될 수 있도록 해라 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개발도구 탭에 삽입에 양식 컨트롤 맨 처음 값이고요. 자, Alt키 누르면서 이쁘게 하나 그려주세요. 자, 기록을 누르는 순간부터 매크로 이름 지정하시고 기록 시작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서식 해제라고 매크로 이름 지정해 주시고요. 자, 확인을 누르는 순간부터 작업 진행하시는 거예요. 자, 평년차 범위 블럭 잡아다가 컨트롤 1번. 자, 일반에 해당하는 형식 지정해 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기존에 있던 형식이 해제가 되게 될 겁니다. 자, 할 거 다 했으니 개발도구 탭 기록 중지할게요. 자, 그 다음은요. 도형을 마우스 오른쪽으로 잡죠. 자, 텍스트 편집할게요. 자, 이번에는 서식 해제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도형을 마우스 오른쪽으로 잡아 매크로 지정. 방금 만드신 서식 해제를 정확하게 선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고 적용을 누르면 지정이 되고 해제를 누르면 일반이 지정이 되면 잘 되셨다는 얘기가 되시는 겁니다. 3번 프로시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1번 성적 입력이라는 단추를 클릭하면 성적 등록화면 폼이 나타나도록 설정하고 폼이 초기화되면 수강자 목록에 O의 6번 셀부터 P의 17번 셀 영역의 값이 표시가 될 수 있도록 설정하시오 했습니다. 자, 시작은 상단 개발도구 탭이고요. 자, 디자인 모드 변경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해당하는 개체를 잡고 더블 클릭만 해주시게 되면 그 개체에 해당하는 클릭 이벤트 바로 만들어지게 되잖아요. 자, 이벤트 공간 만들어졌고 왼쪽 프로젝트 탐색기 보시게 되면 폼 폴더 안에 성적 등록 화면과 같이 폼 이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자, 보시면서 작업하셔도 좋고 뭐 문제에서 언급을 해주기도 했고요. 자, 점 찍어서 쇼 명령어 지정해 주시면 반쪽이 해결이 되는 거겠고, 자, 지금부터는 initialize 이벤트 진행하러 가도록 할게요. 자, 폼에 해당하는 거 선택해 주시고, 자, 프로젝트 탐색기예요. 자, 화면 왼쪽 상단을 봐주시게 되면 맨 첫 번째 아이콘이 코드 보기 아이콘이죠. 자, 선택해 주시게 되면 당연히 폼에 해당하는 소스창이 따로 뜨게 될 거고요. 자, 왼쪽에서 뭐 user form이 뭐 됐을 때, initialize 됐을 때, 자, 선택해 주시고, 자, 클릭 이벤트는 안 쓸 것 같으면 그냥 생략, 삭제하시면 된다 했습니다. 자, 공간 만들어졌으니 코드 진행해요. 자, 이번에 CMB 수강자 나왔고 셀 주소 나왔으면 이번에도 row source 이벤트 사용해 주셔야 맞겠죠. 자, 그래서 자, CMB예요. 자, CMB 수강자. 자, 점 찍고 자, row source를 가져라 해주시고요.
자, 이퀄의 쌍따옴표 사이에다가 문제에서 언급한 셀 주소를 동일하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O의 6번 셀부터 자, P의 17번 셀입니다. 자, 동일하게만 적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우리 필드가 지금 두 개가 사용이 될 거잖아요. 그죠? 자, 이거는 폼을 잡아서 일단 CMB 수강자를 확인을 하세요. 자, CMB 수강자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화면상에 column count가 몇 개라고 떠 있어요. 자, 두 개라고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굳이 속성으로서의 column count 명령어는 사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작업하시면 자연스럽게 두 열이 표기가 되게 될 거예요. 동그라미 2번 성적 등록 화면 폼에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폼에 입력된 데이터가 표 1에 입력되어 있는 마지막 행 다음에 연속하여 추가가 될 수 있도록 프로시저를 작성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학번과 성명에는 선택된 수강자에 해당하는 학번과 성명을 각각 표시해라 그랬고, 두 번째, 출석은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해라 했고요. 세 번째, 비고는 출석이 12보다 작으면 출석 미달이라고 표시하라고 if문 사용해라 라고 언급을 해줬네요. 코드 보면서 부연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록이라는 단추를 클릭했을 때 이벤트 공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은 입력행을 찾아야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추가가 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입력행에 해당하는 건 먼저 시작 셀에 해당하는 B의 4번 셀. 자, 연속이 되어져 있는 범위의 맨 첫 번째 칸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B의 4번 셀을 잡아주시고요. 자, B의 4번 셀에 놓으면 사실상 행값이니까 숫자 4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 B의 4를 시작으로 해서 커런트 레인지, 주변 셀의 행들의 카운트, 개수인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하나, 둘, 셋, 넷이 되겠죠. 그래서 4에 4를 더하니까 새롭게 입력되는 행의 값은 숫자 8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새롭게 여러분이 폼에서 값 작업을 하시고 새롭게 데이터를 입력을 하게 되면 여덟 번째 행값부터 데이터가 입력이 되게 될 겁니다. 자, 이후에는 cells 명령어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먼저 학번에 해당하는 건 B열, 즉 두 번째 값이죠. 자, 두 번째 열값에서는 자, 콤보 상자에서 고른 그 리스트 목록 중에서 내가 선택한 값의 첫 번째 값이 사실상 비주얼 베이직에서는 0값이 시작값이라 그랬죠. 그래서 얘가 사실상 0번째인데 초기값, 처음 값이 되는 것이고, 성명이 두 번째지만 사실상 넘버상으로는 숫자 1을 적어주셔야 자, 두 번째 항목값으로 인식이 된다 했었죠. 자, 그래서 자, 성명에 해당하는 건 자, 고른 리스트 목록에서 두 번째 항목값을 넣어줘라 해주시면 되는 거겠고요.
자, 이어서 결석부터 평가까지는 지금 봤을 때 어때요? 오른쪽 정렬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한마디로 엑셀 입장에서 이건 무조건 수치값으로 인식이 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심지어 출석은 연산까지 진행이 돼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숫자값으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value 속성값 혹은 value 함수를 사용을 해서 작업 진행해 주셔야 맞겠고요. 자, 이어서 출석에 해당하는 건 2, 3, 4, 5, 6, 8, 여섯 번째 열이네요. 자, 여섯 번째 열은 계산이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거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고요. 마지막 비고 필드 같은 경우는요. 자, if 구문을 이용을 해서 자, 값이 12보다 작다면 출석 미달로 표시가 돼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출석의 값이 12 미만이에요. 작기만 한 겁니다. 비교연산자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참값으로서 비고, 즉 아홉 번째 열값은 출석 미달이라고 표기가 되라 설정해 주시고, 자, 나머지 아니라면에 해당하는 부분은 딱히 언급된 게 없죠? 그럼 작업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end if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만큼을 다 해결을 하셔야지만 동그라미 2번에 해당하는 항목값 맞춰주시는 거예요. 오타 주의하시면서 차분하게 마무리 지어주세요. 동그라미 3번 종료 단추를 클릭하면 그림과 같은 메시지 박스를 표시한 후 폼을 종료하는 프로시저를 작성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시스템의 현재 시간과 평가를 종료합니다 라는 텍스트를 함께 표시해라 그랬네요. 자, 일단은 이벤트 공간부터 만들어 주셔야 맞는 거겠죠? 자, 그래서 왼쪽에서는 종료를, 자, 오른쪽에서는 클릭에 해당하는 이벤트 선택해 주셔서 공간부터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벤트 공간 만들어졌으니까요. 자, msgbox 명령어 적용할 거고요. 자, 시스템의 현재 시간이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타임 함수 사용하시는 게 맞겠죠. 자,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이 부분에 포맷 함수를 같이 써서 마무리해야 하는 경우들도 가끔씩 나옵니다. 자, 이번엔 어떨지 자, 끝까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띄어쓰기도 동일하게 적어주셔야 합니다. 자, 종료합니다까지 똑같이 적어주시고요. 자, 컴마를 꽝 찍어주시면 목록이 쭉 하고 뜨는데요. 저 이번에 아이콘 없잖아요. 그죠? 확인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OK only 달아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창 제목도 등록 종료와 같이 자, 동일하게 적어주셔야 맞겠습니다. 자, 그 다음 폼 종료하는 거야 뭐 당연히 unload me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자, unload me 해서 마무리할게요. 자, 타임이 과연 결과가 동일한 게 나올런지 확인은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상단 파일에 닫고 돌아가기 해주시고요. 자, 폼 버튼 눌러주시고, 자, 목록 두 개 뜬 건 뭐 1번 문제 부분이고, 자, 종료 눌렀을 때 결과값 동일하게 뜨면 잘 되셨다는 얘기가 되시는 거예요. 자, 화면 참고하셔서 마무리 지어봐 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